안녕하세요. 콤비치과 원장 황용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콤비치과 김동건입니다.
오늘은 치과에서 시행하는 다양한 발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일반 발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, 원장님, 그 치과에서 일반적으로 치아를 빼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?
치아를 빼는 게 참 저도 안타까워요. 되게 치아를 항상 살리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좀 빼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우선 충치가 너무 깊을 때, 충치가 뿌리 쪽까지 깊이 진행됐을 때, 이럴 때는 치아를 살릴 수도 없고 발치를 해야 돼요.
네.
또 하나, 치아에 좀 금이 갔을 때, 치아 머리 부분에 금이 너무 심하거나 또는 뿌리 쪽에 치아 금이 너무 심하게 갔을 때, 이때도 치아를 어쩔 수 없이 좀 빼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또 하나, 잇몸병이 너무 심해서 치아가 너무 흔들릴 때, 그때도 치아를 살릴 수가 없고 어쩔 수 없이 치아를 좀 빼야 됩니다. 그런 경우들이 안타깝지만 치아를 빼야 되는 경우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.
그럼 원장님, 그 일반 발치를 하는 경우에는 주로 대표적인 부작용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사실 발치 이후에 부작용이 나타나는 빈도수가 많지는 않아요. 근데 대표적으로는 관리가 잘 안 됐을 때 부작용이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술, 담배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, 저희가 발치 이후에 보통 일주일 동안은 술, 담배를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근데 그 기간 안에 술, 담배를 많이 하면은 감염에 취약한 상태가 돼요. 그래서 그때 좀 감염이 발생하면은 좀 붓는다거나 통증이 생긴다거나 또는 좀 열이 난다거나 하는 부작용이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주의사항만 잘 지켜도 충분히 예방 가능한 것들이에요. 또 하나, 이게 부작용으로 좀 볼 수는 없는데, 이제 전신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, 예를 들면은 당뇨, 어떤 혈압이 너무 높다거나 아니면 전에 수술 받은 경력이 있다거나 골다공증이 있다거나 이런 좀 전신질환이 있는 분들은 발치하기 전에 충분히 좀 그거에 대한 고려가 필요하고 부작용이 생기지 않도록 미연에 좀 조치를 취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부작용 자체는 빈도수는 많지 않고 우리가 충분히 좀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라는 거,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.
네. 그래서 일반 발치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봤고요. 이번에는 교정에 대해서 좀 우리가 또 많이들 궁금해하세요. 저도 개인적으로 교정을 할 때 발치를 한 이후에 교정을 했었고, 많은 분들이 교정 이후에 발치를 했을 때 좀 부작용이 생길까 많이들 걱정하시는데, 교정 발치는 어떨 때 원장님 우리가 진행을 하나요?
교정 발치하는 경우를 설명을 드리면은 치아가 너무 많이 삐뚤삐뚤해서 치아를 가지런하게 펼 공간이 없는 경우에 발치를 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돌출입인 환자분들, 앞니가 좀 많이 튀어나와서 이렇게 입이 이렇게 튀어나온 인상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그 치아를 빼서 그 공간을 이용해서 앞니를 집어넣게 됩니다. 그러면은 입이라든가 입술이 따라서 뒤로 들어가면서 돌출입이 개선이 되는데, 그런 경우에 발치를 하고, 마지막으로 주걱턱이나 아니면 뭐 골격적인 부조화가 있는 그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 치아가 선천적으로 위에나 아래 하나나 두 개가 없는 경우에는 개수를 맞추기 위해서 반대쪽에 또 하나나 두 개를 빼는 이런 경우에 발치를 하게 됩니다.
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발치 교정이 필요하고, 그러면 그렇게 했을 때 어떤 또 부작용을 많이들 걱정을 하시더라고요.
네.
어떤 부작용이 좀 있을까요?
환자분들께서 이제 교정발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멀쩡한 치아를 빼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아플 것 같다, 그리고 더 통증이 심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이제 진료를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교정발치는 대부분 큰 어금니가 아닌 작은 어금니를 빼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. 거의 한 90% 이상은 작은 어금니를 빼게 되는데, 작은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뺄 때도 크게 뭐 어렵지도 않고요. 그리고 빼고 나서도 뭐 출혈이라든가 통증이 심하지 않고, 따라서 사랑니나 아니면은 다른 뭐 충치에 의한 큰 이렇게 치아를 빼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교정 발치에 대해서는 너무 크게 두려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개인적으로 저도 겁이 되게 많은 편인데 그 교정발치 한다고 치아 4개 뺄 때 그렇게 아프진 않았던 것 같아요.
네네.
<laughs>
크게 아프지 않습니다, 교정 발치는.
네.
그 원장님, 그러면 세 번째로 이제 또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 게 사랑니 발치하는 경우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는데, 사랑니는 어떤 경우에 빼야 되고 또 사랑니를 뺐을 때 그런 후유증이나 부작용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?
네. 저도 개인적으로 사랑니 4개를 위에 2개, 아래 2개, 총 4개를 다 발치를 했어요. 22살 때 발치한 것 같습니다.
저도 <laughs> 대학교 때 뺐으니까 저도 한 23살 때 정도? 저도 4개 다 뺐습니다, 저도.
네, 대부분의 사랑니를 이제 빼야 되는 경우는 사랑니가 날 공간이 부족해서 사랑니가 잘 못 나인 경우입니다. 그렇게 사랑니가 잘 못 나면은 염증이 생기기 되게 쉬워요. 왜냐하면 그 사랑니 공간이 적으면은 잇몸이 좀 많이 덮여 있게 되고, 그럼 그쪽은 음식물이 잘 저류가 되고 세균이 자라나기 쉽기 때문에 염증 생기기가 쉽습니다. 그렇게 반복적으로 염증이 생기게 되면은 사랑니를 빼주는 게 제일 완벽한 해결책이에요. 그런 경우에 좀 사랑니를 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
그리고 또 덧붙여서 또 사랑니는 맨 뒤에 있다 보니까 이제 아무리 양치질 해도 잘 안 닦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다른 치아에 비해서 충치에 좀 취약한데 사랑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충치가 생긴 경우에 다른 치아와 다르게 딱히 뭐 충치 치료를 하지는 않고요. 또 사랑니가 충치가 있는 상태에서 얘를 방치해 두게 되면은 그 옆에 치아까지 충치균이 이렇게 옮아가서 옆에 치아를 썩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방적으로도 빼기도 합니다.
맞습니다.
원장님, 그러면 이제 사랑니에 대한 그 후유증이나 부작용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.
일단 사랑니 발치 이후에 대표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뭐 부작용이라기보다는 좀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 붓고, 얼굴이나 좀 잇몸 안쪽이 좀 붓고 좀 통증도 있고 그런 걸 대표적으로 들 수가 있어요. 근데 요거는 우리가 잘 발치 이후에 몸을 좀 컨디션을 피곤하지 않게 하고 약 잘 챙겨 먹고 또 좀 부을 것 같이 예상되는 경우는 저희가 좀 주사를 좀 놔줘요. 그렇게 하면은 붓기나 통증은 많이 좀 가라앉힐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특히 아래 사랑니 발치할 때 신경관이랑 사랑니랑 가까이 있는 경우에 감각 이상이 오는 거에 대해서 많이들 걱정을 하시고 또 실제로 그것 때문에 발치를 미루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.
네.
근데 해부학적 구조로 봤을 때 이 사랑니 뿌리와 이 신경관이 가까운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. 또 그게 완전히 겹쳐 있는 경우도 있고, 그럴 때는 발치 이후에 감각 이상이 나타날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. 보통 논문상으로는 0.1% 정도가 보고되고 있고, 근데 그렇게 0.1%의 감각 이상이 발생한 경우라도 대부분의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감각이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 시간이라 하면은 근데 좀 적게 소요되진 않고 한 반년에서 길게는 1년 정도. 좀 오래 좀 시간이 걸리고, 하지만 다시 되돌아오는 경우가 좀 많다는 거.
네.
또 그렇게 가까운 경우는 저희가 하기 전에 그만큼 더 안전할 수 있게 더 확인을 하고 엑스레이도 더 찍고 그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죠. 네. 또 위에 사랑니의 경우는 위에 우리 머리뼈에 있는 위에 뼈에는 상악동이라고 공기주머니가 이쪽에 있어요. 이 사랑니가 너무 깊이 있어서 공기주머니랑 가까이 있는 경우에는 발치 이후에 공기주머니에 좀 구멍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. 하지만 사랑니 발치 이후 생긴 공기주머니의 그 구멍은 대부분은 자연적으로 메꿔지기 때문에 그것 또한 걱정할 사항은 아닙니다. 네. <laughs> 근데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뭐 또 어떤 게 있다기보다는 그 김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사랑니 발치는 뭐 신경관 손상이라던가 상악동 천공 같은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랑니를 이렇게 빼고자 하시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랑니를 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발치해본 경험이 있는 숙련된 의료진을 찾아서 발치해보시기를 추천드리고, 교정했을 때 하는 발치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, 아까 말씀드린 뭐 통증이라든가 이거 말고 제가 다른 추가적인 말씀을 드리면, 환자분들께서 교정을 했을 때 발치를 하게 되면 가장 크게 걱정하시는 게 옥니가 된다던가 아니면 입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팔자주름이 뭐 짙어진다던가 이런 것을 많이 물어보세요. 근데 교정을 하는 의사 선생님으로서 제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, 교정 발치는 저희 의료진도 그렇고 환자분도 그렇고 되게 하고 싶지 않은 발치예요. 왜 그러냐면은 교정치료 같은 경우에는 발치 교정과 비발치 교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, 객관적으로 봤을 때 비발치 교정이 훨씬 난이도가 쉽고 부작용이 적어요. 그래서 치료하는 입장에서는 웬만해서는 이를 안 빼고 교정하는 게 훨씬 치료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치료하는 입장에서 마음도 편하고 치료도 더 빨리 되고 그리고 치료 결과도 더 잘 나와요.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. 근데 어쩔 수 없이 이 환자분의 그런 주된 그 치료 목적을 좀 해결해 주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빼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, 저도 간혹 이제 환자분들하고 상담을 해보거나 아니면은 환자분들이 이제 교정 검사를 하고 그 검사 결과를 가지고 제가 치료 계획을 세울 때 발치를 할까 말까 솔직히 망설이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 방송을 보시는 그 시청자분들께서 교정 원장님이 발치를 하는 거는 절대로 뭐 원장님이나 병원을 위해서 빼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저희들도 솔직히 이를 안 빼는 게 편하거든요. 근데 왜냐면 이를 안 빼면은 치료기간이 대략 이를 뺀 사람에 비해서 비발치 교정은 10개월 정도 치료기간이 단축이 되고, 그리고 교정에 있어서 대부분의 부작용은 발치 교정에서 생겨요. 그 정도로 발치 교정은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교정 발치를 하는 경우는 의료진들도 어쩔 수 없이 뺀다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발치 교정은 정말로 숙련된 의료진이 있는 데서 교정을 시행하셔야 되고, 그리고 숙련된 의료진이 그 발치 교정을 해야만 치료 결과가 부작용 없이 깨끗하고 완벽하게 치료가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.
그럼 원장님 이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발치 교정을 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옥니가 되는 거 이런 걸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그런 건 괜찮을까요? 그런 거는?
그러니까 발치 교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인터넷에 검색을 해본다던가 주변 친구분들한테 들어봤을 때 대부분 환자분들이 치아 각도가 정상 각도가 안 되고 각도가 조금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돼서 이거를 이제 흔히 옥니라고 하는데 옥니가 될까봐 이제 두려워하시기도 하고, 또 두 번째로는 치아 각도는 정상인데 계획했던 것보다 앞니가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입이 합주기처럼 아니면 이 안모가 평평해져서 좀 나이 들어 보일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근데 이거는 발치 교정을 많이 해본 그 숙련된 의료진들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 부작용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발치 교정을 많이 해본 숙련된 의료진들은 치아 각도라던가 그리고 앞니가 들어가는 양을 항상 머릿속으로 염두에 두고 계산을 하면서 교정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거의 이제 발생하지가 않고, 참 이게 방송에서 어디까지 <laughs> 말씀을 드리기가 참 애매한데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애둘러서 말을 하지만 이런 발치 교정을 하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많이 좀 알아보시고, 그리고 똑같은 말이지만 발치 교정을 많이 한 숙련된 의료진이 있는 병원을 찾으셔서 거기에서 치료를 받는 게 가장 이제 부작용을 발생하지 않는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요약해보면은 숙련된 원장님처럼 숙련된 교정 전문의가 발치 교정을 하면은 옥니 같은 부작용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거네요.
네네.
그렇죠. <laughs> 네.
됐어?
이건 이어붙이면 되겠죠?
이거 이렇게 됐네. 오늘은 치과에서 시행하는 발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일반 발치, 교정발치, 사랑니 발치. 이 영상을 보시고 치과에서 시행하는 발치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인 질문이 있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와 김 원장님이 확인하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발치 이외에 다른 거에 대해서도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확인 후에 답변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